요구르트 아줌마의 명칭이 Fresh Manager로 바뀝니다. 국내 대표 방문 판매 조직인 요구르트 아줌마는 신뢰성 있는 채널로 가치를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요구르트 아줌마를 통한 신뢰 형성 마케팅의 특징과 신사업을 소개합니다. 나아가 시니어 비즈니스에 주는 시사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구르트 아줌마는요, 신뢰성 있는 채널로 가치가 재발견되고 Fresh Manager로 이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네, 요구르트 아줌마들의 주요 특징을 보면요, 1인당 160명의 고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자유로운 근무 시간으로 구역 고객 특성에 따라 출근을 하고요. 평균 월급은 약 200만원, 6시간에서 8시간 일하고 평균 근속시간 9.6년이라고 한 언론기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카트 이름은요, 코코로 Cold and Cool의 뜻으로 현재 약 8,500대가량 현장에 지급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신사업인데요. 간편식도 배달을 합니다. 1, 2인 가구 증가에 부응하기 위해 한국 야쿠르트는 연내 40에서 50여 종의 밀키트 제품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홀몸 어르신을 방문해 제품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한 사례에서는 제품 전달 과정 중 고독사 노인을 발견해서 장례를 치르도록 도움을 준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셋째로 SK텔레콤과의 협력으로 공기질 측정 센서를 설치하였습니다. 네, 시사점을 생각해보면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정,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비대면 채널의 강점을 요구르트 아줌마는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커뮤니티케어 정책과 맞물려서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는 그들의 시너지가 더욱더 커질 전망입니다. 그런데 하나 우리가 더 생각해 볼 부분은요. 요구르트 아줌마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데 그 사람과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지역 공간을 활용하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나이가 들수록 활동 반경이 좁아들고요. 점차 지역사회로 모이게 됩니다. 그 주요 거점은요. 일본의 사례도 보시듯이 편의점, 그리고 우리나라의 복지관, 경로당, 마트, 유휴공간 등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설을 가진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공간 활용에 대해서 고민을 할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액션 플랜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사회 이웃에게 인사해 보시는 건 어떤지요? 앞으로 살아갈 지역민들과의 인사는 가장 중요한 첫 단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을 생각하시거나 비즈니스 파트에 일하시는 분들은요, 기존 공간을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공간으로 기획해 보시는 것은 어떨지요? 그 속에 새로운 사람들이 모이는 플랫폼으로서의 신사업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